지난 시간까지 장교의 좋은 점, 학군단의 좋은 점에 대해 잘 듣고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. 마지막으로 학군사관 후보생이 된 후에 생활 및 서울과학기술대 학군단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먼저 교육과 관련된 사항으로 학기 중에는 대학 내 강의실에서 군사학 수업만 수강하면 됩니다. 수업은 주 4시간으로 편성되어 있고 나머지 시간은 다른 대학생들과 동일하게 학과 교육을 받는 등 대학생으로서의 생활을 보내시면 됩니다. 대학 내에서는 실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입영훈련을 실시합니다. 입영훈련은 2학년 겨울방학에 4주, 3학년 여름방학에 4주, 4학년 여름방학에 4주, 총 12주를 육군학생 군사학교에서 교육받게 됩니다.
학군단만의 특별 활동 같은 것은 없나요?
네, 장교를 양성하는 곳이다 보니 매년 전사적지 탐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판문점, 땅굴, 천안함 등 우리나라 안보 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리고 4학년 후보생들을 대상으로 해외 전사적지 탐방을 통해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 해외 문화를 체험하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학군단 자체 체육대회 및 축제를 통해 선후배 간 유대감 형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설명 잘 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학군단에 오시면 경험하게 될 특별한 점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.
특별한 게 많지만 몇 가지만 설명드리면 먼저 플립러닝 학습실입니다. 명칭은 생소하시겠지만 PC방과 스터디 카페가 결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24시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컬러 프린터기와 최신 컴퓨터 16대가 학습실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노트북이 없어도 학군단에 오면 얼마든지 시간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. 학습실 옆에는 스터디룸과 같은 회의실이 있는데요. 75인치 컴퓨터 화면에 자료를 띄워놓고 글씨를 쓰면서 회의를 하며 조별과제 준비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멀티 공간입니다.
제가 사용해보니 학교 근처에 있는 스터디 카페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공부만 하면 지치고 힘들기 때문에 공부하다 지친 후보생들을 위한 작은 카페가 플립러닝 학습실 바로 앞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커피 머신과 전자레인지 등 각종 기기가 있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으며 후보생 자치제로 라면, 음료 등을 판매하는 무무마트를 운영해 스터디 카페처럼 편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
또 하나의 자랑은 체력 단련실입니다. 그냥 쉽게 헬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체력 단련실 역시 후보생이라면 플립러닝 학습실과 마찬가지로 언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일반 헬스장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최신 스미스 머신과 파워프레스, 런닝머신 등 운동기구들을 골고루 갖추고 있어 후보생들의 체력 향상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등산, 테니스, 축구 동아리 등 활동을 하면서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됩니다.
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직접 후보생이 되고 경험하기 전까지는 잘 와닿지 않으실 거라 생각됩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학군사관 후보생이 되는 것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는 겁니다. 여러분의 밝은 미래는 지금 앞에 놓여 있습니다.
그 미래를 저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?